이렇게 합시다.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합시다. 시작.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합시다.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한다는 게 뭐요? 말씀을 앞에 두고 말씀을 듣고 이렇게 신앙을 맨날 산다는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제자와 군중과 무리는 차이가 있다고 제가 금요일날 얘기했나요? 제자와 군중과 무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똑같이는 들어요. 근데 군중과 무리는 그냥 듣기만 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하는 게 인생 여행, 인생 가이드가 누구냐면 그냥 듣고만 끝나요. 그거는 군중이에요. 그건 무리예요. 그럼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이 말씀을 삶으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삶으로. 그러니까 아, 내 인생 여행의 영원하신 가이드는 예수밖에 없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결정에 구름기둥 가냐 불기둥 가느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손을 들고 있느냐, 난 손을 내린 가정이냐, 손을 높이 드는 가정이냐, 손을 들고 있는 교회냐, 손을 내린 교회냐, 이걸 늘 보면서 손을 올리면서 점점 손을 올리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어떤 집사님이 얘기하면서 어쩌면 당신의 습성이 천성적으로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 게 안 되는 스타일일 수도 있다. 인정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환경과 상황 속에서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게 만든다. 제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교회 오면 부르짖어 기도하고 집에 가면 묵상하고 침묵하고 큐티하고 성경 읽고 이렇게 살라고 제가 또 함께 나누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피 흘리기까지 싸우래요. 그럼 오늘 여러분 좋은 말 한마디 들은 거로 했다면 설교를 문화 강좌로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티비나 문화센터나 심지어는 티비 채널에도 여러 가지 유명 강사가 하는 그 시간이 많아요. 그런데 오늘 안 집사님이 기도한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니까 이번 일주일간 뭐 하나가 된 사람이 두 개, 두가 된 사람이 세 개, 네 개가 된 사람 다섯 개, 다섯 개 된 사람, 아, 열 개를 갖고 있는 사람 열 개를 유지하려고 말씀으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인생이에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네. 아까 그 찬양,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한번 쳤어요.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게 다 지금 나를 위해 일을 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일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면 종되었어요. 마귀의 종. 아까 제가 이렇게 로봇 춤을 추면서 기계적으로 죄와 허물로 죽었어요. 그래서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어마어마한 시간이잖아요. 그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으로만 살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깨우쳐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서 나를 섬겨야 된다는 이 명분 하나 갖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했어요. 그게 출애굽이에요. 출애굽. 애굽에서 나왔다는 게 출애굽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탈출한 사람이에요. 근데 또 세상으로 가. 또 세상으로 가. 여러분, 애굽이 싫어가지고 애굽의 종노릇 하는 게 싫어서 왔는데 언제든지 애굽으로 갈 수 있네. 홍해를 안 건너. 그럼 홍해 사건이 뭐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예수가 누구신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 아이덴티티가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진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는 이 고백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고백 하나 갖고 출애굽기 십오 장에 모세가 여호와를 찬양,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거를 이스라엘 백성들 유월절마다 유월절마다 그 문설절 말고 우리를 Passover 시킨 그 하나님을 계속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광야에서 살잖아요. 이 광야에서는 훈련이 필요해요. 이제 민방 훈련을 하죠. 책상에 걸, 책상에, 저, 거, 책상에 의자 올려놓고 그 밑에 숨어가지고 뺑 돌아. 십오 분 동안 잉 하면 그, 저기, 어, 등화관제 딱 하고 불빛 안 들어오게 하고 비상이야. 씨피에스 걸리면 분장 메고 자기 명령에 따라서 차차차 운전을 훈련을 사십 년 동안 해요. 일 년 하는 게 아니라 사십 년 동안 해요. 뺑뺑 돌면서 해요. 근데 그 사십 년 훈련을 하기 전에 아말렉과의 전쟁을 펼칠 군인 한 사람도 없어요. 군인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사람 모아서 싸우는데 산 꼭대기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번쩍 드니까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니까 아말렉이 이기는 거야. 손을 올리니까 이기고 내리니까 지고. 그러니까 올려놓고 아론과 훌이 받치는 거예요. 해가 지기 전, 해가 질 때까지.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이 광야 사십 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능력 있는 가이드를 만나야 돼요. 여러분, 능력 있는 아버지를 만나 아들을 생각해 보세요. 얘들이 무슨 염려 걱정이 있겠어요? 능력 있는 가이드가 필요해요. 저와 여러분에게. 아멘.
아멘.
나 능력 있는 가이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두 손을 번쩍 들고 능력 있는 내 아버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그분이 나의 하나님입니까? 내 아버지입니다. 이런 고백이 필요하다. 아멘이죠.
아멘.
그래서 이 승리를 맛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움직여요. 움직인다는 거에 얼마나 귀찮아요. 내 몸 하나 어쩔 때요. 어쩔 때 여러분 안 그러세요? 화장실 가는 것도 귀찮아요.
화장실 가는 게 귀찮아서 물 안 먹고 화장실 가는 게 귀찮으니까 밥도 안 먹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백만 명이 일사불란하게 구름이 움직이네 가자, 불이 움직이네 가자. 사십 년 동안 그 훈련을 했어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훈련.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를 많이 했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다 잊어버려도 요거 하나, 이거 하나, 딱 요거 하나. 제가 설교 코칭 받으니까 그 교수님 잘하는 게 있더라고요. 목사님들 여기서 다 가져가려고 하지 말고 딱 세 가지만 가져가세요. 그러면 세 가지만. 내가 많이 얘기했는데 딱 기억나는 거 세 가지만 얘기해보려는 거야. 나중에는 뭐라고 하냐면 우리를 시험하는 거야. 세 가지 아니고 딱 한 가지만 말해보세요. 한 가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딱 한 가지. 내 인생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겠다.
아멘.
야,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게 아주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곳에서 훈련하는데 걸러내요. 사십 년 내내 불만 불평한 사람. 제가 그렇게 하지만 먹을 것이 없다고 고기 달라고 불평하는 사람이 물 없다고 불평하고 다 그랬을 것 같아요. 광야 사십 년 동안은 불만 불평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걸러내거든요. 복받을 사람과 복받지 못할 사람 걸러내요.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 어떤 사람이죠? 사십 년 동안 믿어도 그 하나님이 그를 위해서 한 번도 기사와 이적을 베풀어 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 교회 어제 등록했는데 일 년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 살아계심을 많이 경험해요. 여러분, 이 능력 있는 가이드의 차이가 이 바로 이런 거예요. 사십 년 동안 불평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하늘에서 만나가 사십 년 동안 떨어졌어요. 사십 년 동안. 일 년부터 사십 년 차까지 계속해서 만나가 떨어졌다고요. 불만 불평하는 사람들은 계속 불만 불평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필요한 거 공급하실 거니까 땅의 양식에 기대하지 말고 하늘의 양식. 쫓아가자. 주여, 나에게 하늘 양식을 주옵소서.
주여, 나에게 하늘 양식을.
만나가 떨어지면 만나. 우리 만나 먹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햄버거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밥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것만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만나가 떨어져, 만나. 그래서 메추라기 얘기하는데 매, 여호와께서 바람을 불어서 메추라기를 몰아간다는 말씀 읽었죠. 아까 신명기 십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바람을 일으켜서 메추라기를 모르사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몰아주기를 원합니다.
네.
저에게는 영혼을 몰아주고 여러분에게는 물건과 믿음과 모든 걸 채워주고 몰아가기를 원합니다.
네. 네.
광야 사십 년 동안은요, 하나님 경험해야 돼요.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 경험해요. 경험하면 재밌고 경험하지 않으면 재미없어요. 쫓아서 경험하면 재미있고 경험하지 않으면 재미없다. 저는 엘지 트윈스를 계속 응원하지만 여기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너무 신나죠. 아무래도 우승할 것 같아요. 오늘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지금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어요. 두 번, 삼, 세 번 했는데 두 번 이겨 한 번 이겼어요. 손장로님이 두산 팬 우리 저기 다해 어디서 다해 다해 시험 들지 말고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손장로님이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게임도 안 되는 걸 하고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게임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너무 좋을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맨날 지는 팀을 응원하면 정신 건강에 안 좋으니까 우승하는 팀을 응원하래 나보러. 야, 난 그럴 수 없다. 난 지금까지 삼십여 년 동안 엘지를 응원했는데 내가 이랬는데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꼭 정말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몰아가세요. 몰아가세요. 몰아가신다고요. 뭘, 뭐라 하나님을 경험해야 재밌죠. 우승을 경험해야 재밌고 이겨야 재밌고요. 지는데 재미있다. 그분은 진짜 부처님 반토막 같은 사람이에요. 그냥 그런 사람 없잖아요. 이겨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승리해야 돼요. 이겨야 된다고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험하자. 쫓아서 하나님을 경험하자. 그래서 여러분 신발이 해지지 않고 참 공장도 없었죠. 농사도 안 졌죠. 아무 특별한 뭘 안 했잖아요. 광야에서. 근데 신발이 해지지 않고 옷이 닳지 않게 하신 하나님이에요. 야, 제가 아까 그 간증문을 집사님 보내니까 내가 더 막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교를 지금 마쳐야 되는데 낮에 했던 것을 리바이벌 하니까 다시, 다시 그 하니까 재생시키니까 벌써 시간이 설교 마칠 시간이 됐어요. 여러분 제가 왜 설교를 안 잊어버린지 알아요? 내 설교를요? 매일 하거든요. 새벽에 내일 새벽 기도는 또 하거든요. 수요일 날은 또 하거든요. 금요일 날이면 또 하거든요. 말씀을 붙잡는 것보다 더 강력한 건 없어요. 아멘. 아멘. 위대하신 분이야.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강사님 피피티 좀 아침 거 띄우라니까 세 번째 거 제가 이렇게 오래 했는데 세 번째는 요단강을 건너갈 때까지 인도하시는 가이드 만나야 돼요. 세 번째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다 같이 해보자. 한 번 죽는 것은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아, 그쵸. 많이 넘겼나 보다. 강사님 이거 안 되죠? 예. 한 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하신 거예요. 그 후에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는데 언제까지 인도하냐? 요단강 건너갈 때까지 인도해야 돼요. 오늘 계속 하나님이 인도했는데 요단강 건너가기 전에 하나님 놓친다. 이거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삶을 인도하는데 요단강을 건너갈 때까지 인도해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읽어보세요. 내가 또 내가 들으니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지금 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 뭐예요? 이 말씀 우리에게 뭐야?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되는 거야. 예수 어떻게 믿는 자가? 잘 죽기 위해서 믿는 거예요. 아멘 안 되시죠? 예, 예수를 믿는 거는요, 죽음 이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믿는 거예요. 옆에 사람과 아주 좀 나이 드신 분한테 좀 삼가하시고 남녀 빼고 연령을 보면서 주 안에서 잘 죽읍시다. 시작.
주 안에서 잘 죽읍시다.
제가 뻥치는 게 아니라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자금 이후 뭐래요? 지금 이후. 지금 이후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수고를 그쳤다. 너희의 행한, 일, 행한 일을 받으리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단강 건너가는 게 얼마나 멋있는데. 그래서 아까 제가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 불렀잖아요. 세월이 흘러가는데 어, 어? 나그네 된 나는 괴로운 세월 가는 것을 그 말길 아주 없네. 요단 강가에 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빛난 곳 내 눈에 희미하다. 요 타임에 불러야 되거든요. 근데 부를 시간이 없어서 아까 부른 거예요, 사실은요. 이 절, 저 배는 하늘나라 띠뛰고 서서 가세, 어서 가세. 주 계실 때 하신 말 등 예비하라 하셨네. 삼 절, 어두운 그날 닥쳐도 찬송을 쉬지 말래. 여러분, 끝까지 찬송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네.
성경 퀴즈대회 왜 해요? 성경 읽기 하기 위해서요. 일 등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성경을 좀 읽어라. 마가복음, 요한일서, 삼서를 좀 읽으세요. 하기 위해서 성경 퀴즈대회 하는 거죠. 그렇죠? 아멘이죠?
아멘.
성경 읽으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암송대회 성경을 묵상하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오늘 여러분, 어두운 그날이 닥쳐도 찬송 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검, 금거분 못하면서 나 안심을. 사 절, 큰 풍파 일어나는 것 세상줄 끊음일세. 주께서 오라 하시면 내 고향 찾아가리. 여러분, 요단강 건너갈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가이드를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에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시는 영원한 가이드를 만나야 돼요. 잠깐 인도하는 가이드가 아니라 네 번째는 영원한, 영원한 가이드. 맨 처음에는 어떤가요? 멋진 가이드. 두 번째는 어떤 가이드였어요? 능력 있는 가이드. 세 번째는 요단강까지 인도하는, 거기 꼬가까지 인도하는 가이드야. 네 번째는 뭐야? 영원한 가이드를 만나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에게 정말 영원한 가이드가 있냐는 거죠. 자, 오늘 이 말씀 이십삼 절을 보세요. 이십삼 절. 우리에게, 자, 이십, 이십삼 절. 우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들어가게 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표정은 그렇게 해도 진짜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육 장 삼 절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얻게 하셔요. 복을 얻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게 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말씀하시는 이는 우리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읽어보세요. 시작. 항상 복을 누리게 하셔요. 여기 보세요. 여기 딴 데 보지 마시고 제가 빨리 해야죠. 성경 문제 끝내죠. 성경 필요는 삼십 문제밖에 안 될 거예요. 예? 이 말씀이 더 중요해요. 항상 복을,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시니라. 어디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목적이 항상 복을 누리게 하는 게 하나예요. 또, 또 두 번째 목적, 여호와께서 우리로 오늘날같이 생활하게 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가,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의 장막에, 우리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장막에 들어가는 것이 신앙의 목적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내 마음에 천국이 안 된 사람, 내 마음에 복음이 안 된 사람, 이 사람은 지금 내 마음에 복음이 안 되고 천국이 안 되면 천국에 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내 마음에 천국이 없는 거예요. 지금 내 마음이 지옥인데 어떻게 천국 갈 생각을 해요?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것이 내 마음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마음이 있어요. 오늘날같이 오늘날같이 생활하게 하기 위하여서 그 주님이 우리를 가나안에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오 절 지나서 이십오 절 우리가 그 명하시는 이 모든 명령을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무엇이 된다고요? 의로움이 된다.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다. 그래서 칠 장 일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내가 가서 얻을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여러분 천국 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영원한 안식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영원한 안식에. 어? 거룩한 성. 나 어젯밤 꿈속에 한 꿈을 꾸었네. 그 예루살렘 성 곁에 섰더니 그 훤한 소리로 주 찬양하면서 그 주 찬미하며 하잖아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 예루살렘 찬양을 좀 잘하면 돼. 예, 한번 아, 하실 수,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예루 시작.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예루살렘 예루살렘. 한 번만 더. 예루 시작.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우리가 제대로 한 건지 모르겠어요. 찬양하는 사람이 웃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걸 누가 보고요. 근데 우리가 찬양하고 싶은데요. 예루살렘을 찬양하고 싶은데요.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며 항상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데요. 여러분, 우리의 가이드는 영원한 가이드예요. 오늘 뭐 일 년, 이 년 우리를 인도했다가 끝난 내팽개치는 게 아니라 영원한 곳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제가 장례할 때 하죠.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게, 눈물이 메마르지 않는 사람 있죠. 앞에 봤더니 눈물, 뒤에 봤더니 눈물, 옆에 봤더니 사면초가 진퇴양난, 눈물이 메마르잖아요. 여러분, 천국엔 눈물이 없어요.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잖아요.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다. 빨간 거가 전부고 파란 거가 조금이죠. 그렇죠? 사망, 고통, 눈물 다 없고요. 처음 것은 다 지나가는 리셋, 리셋. 다시 재생되는 거야. 완전히 회복되는 거야. 완전히 돌아가는 거야. 그것이 천국이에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이마고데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이 천국이에요. 아멘. 그곳까지 우리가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맺는데 우리 사모가 목사님께 설교 원고를 많이 써가지고 그러냐고. 그걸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다음 주에 하려고 했더니 다음 주에 온 가족 주일인데 이게 아이들하고 같이 말이 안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구별돼 있으니까 여러분이라도 써놓은 원고를 들어야 될 것 같아서 아까우니까 그래야 여러분 들으려면 여러분 요단강 간낼 갈 때까지 하나님 인도하실 것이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영원히 우리를 인도하실 거예요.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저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제가 축도로 예배 마치면 우리 안, 어, 진행하시는